저 나무, 코코넛 나무를 나무 못 자르게 한다 그랬잖아요, 저 사람들이. 근데 쟤네들이 저, 저거 자꾸 이제 고개 쳐드는 애가 이제 몰래 몰래 와서 일을 하는 건데, 제, 제가 이 동네 애인데, 이 동네 애 중에서 내가 처음부터 제일 좋게 봤어요. 아, 굉장히 열심히 일하더라고요. 쟤네 누나인가 뭐 그 사람도 굉장히 열심히 일하고. 근데 이, 이 동네 사람들, 저쪽 사람들이 약간 요 뒷사람들이 좀 안 좋은데, 전에 살 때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선교사로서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나. 가능하면 싸우지 않는 게 좋죠. 싸우지 않는 게 좋다고 해서 호구가 되, 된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저 코코넛 트리를, 아니 코코넛 자르, 트리 자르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이라고. 내가 돈을 안, 안 내겠다는 것도 아니고 지네들이 요구한 돈을 내겠다는데도 저렇게 텃세를 부리고 외국인이라 해서 그러는 거잖아요. 어저께도 길에서 쟤네들이 나 놀리고 막 정말 내가 울고 싶을 정도로 조롱하고, 그냥 외국인이라서 조롱하는 거예요. 그냥 깔깔거리고 웃고 막 웃긴다 그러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음, 내가 만약에 이 동네를 떠난다면은 너 때문인 줄 알아라. 내 막 이런 소리까지 했는데, 그 중에 하여튼 참한 애를 데려다가 온, 일을 시켰단 말이에요. 어제 오늘. 그리고 걔한테 일을 열심히 하길래 걔가 그렇게 돈을 엄청 벌려고 발버둥을 쳐요. 아, 정말 불쌍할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해서, 그러면 너 여기 와서 일하면 내가 돈 줄 테니까 일해라 그랬더니 와서 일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네 아는 사람 데리고 와서 이거 블럭 쌓는 거 해라, 하라 그래라 그랬더니 친구를 데려왔어요. 근데 저 녀석이 또 돈을 엄청 많이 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요, 오늘만 일하고 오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점심 때 얘네 누나가 와서 밥을 하는데, 다른 일꾼들은 내가 돈을 줬어요. 밥 사 먹으라고. 다른 데는 밥을 해주는데 계산해 보니까 뭐 장봐 갖고 밥 해주는 거고 요리사 돈 주는 거보다 밥값 사, 사 먹으라고 주는 게 더 싼 거예요. 그래서 줬어요. 얘네들은 늦게 왔거든요. 그래서 오자마자 밥 먹으라고 밥값을 주면 또 항상 그러니까 일 좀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그때쯤이 우리 애들 급식 요리가 끝날 때라 그러면 그 요리를 어, 먹으라고 주라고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애들 수업 연락이 하고 와보니까 여기서 저 코코넛짜리 나무 자르지 말라고 지랄하던 그 놈이 지 무슨 애기까지 데리고 와서 앉아서 넷이 밥을 먹는 거고, 밥은 무슨 함지박으로 다 떠다 놓고 먹고 있더라고요. 고기도 다 많이 펑펑 퍼졌겠죠. 걔네 누나도 오늘 잘렸어. 잘랐어. 오지 말라 그랬어.
그리고 쟤도 오늘 잘렸어요. 저 지금 담 뒤에서 중얼중얼하네 가라 그러는데 안 가고 내가 가길 기다리는 거야. 나 가면 와서 일을 하려고. 얘가 지금 친구니까 그런가 본데. 그래서 내가 지금 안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 소리 나니까 지금 못 들어오는 거야. 여기서 그래서 이것을 방으로 만들려는 계획을 일단 보류하고요. 여기서 이렇게만 하고 여기를 땅을 파야 되겠어요. 땅을 파서 여기를 무슨 뭐 풀장을 만들든지 하여튼 뭐 우기 때 물을 저장하는 공간, 그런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저수지 같은 거. 그러니까 빗물 탱크. 여기를 빗물 탱크를 만들어야 되겠어요. 지붕은 뚫려 놓은 채로. 그래, 코코넛 타무, 다, 코코넛 타, 나무 타고 올라가서 점프해서 뛰어내리라고. 뛰어내리면 이제 물속이니까 알아서 하시라고. 그리고 방은 이 옆에 만들겠어요. 옆에다 방을 만드는데 사실은 어저께 리더들 다 쫓겨났어요. 오지 말라 그랬어요. 애들이 애나 어른이나 부패해져가지고 지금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이러는데, 내가 한국 가면서 준, 준 돈도 지들끼리 다 썼고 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애들은 자기들도 별로 얻어먹지도 못했대요. 몇 명이서 다 써버린 거예요. 아주 살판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너네 그 돈 쓰면서 배고픈 애들 생각 안 났어? 그랬더니 대답을 못해. 뭐 했냐? 그랬더니 핸드폰 충전했대. 매일매일. 네가 뭔데 그 돈으로 핸드폰을 맨날 충전해. 핸드폰 충전해서 뭐 했는데 네가 맨날 맨날 나한테 보고했어? 그랬더니 대답을 못해. 걔가 안 그랬었는데 나 정말 신기해요. 정말 믿을 수가 없어. 정말 그렇지 않을 줄 알았는데. 내가 걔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얘기를 하면서 너무 슬펐어요. 얼마나 믿었던 앤데. 얼마나 내가 애지중지하고 자랑스러워했던 앤데. 눈을 보니까 눈이 타락했더라고요, 이미. 아, 그래서 근데 걔가 좀 자기의 명예를 회복하려는지 뭘 시키면 꼭 지가 해요. 근데 애들은 걔한테 못 대들어요. 걔가 이미 내가 나한테 신임받는 수석 리더이기 때문에. 근데 걔가 계속 똥볼을 차는 거예요. 어, 지가 뭐 불을 피운다 그러는데도 말도 안 되게 불 퍼서 나한테 뒤지게 혼나고, 스파게티 물 올리라 그랬더니 애들 이백 명분 밥하는 큰 솥에다가 불을 뭐야 거의 뭐 한가득 어, 숯을 올려놓고 불을 피우고 한가득 물을 얹었는데 네 명 먹는 스파게티인데 네 명 먹는 스파게티는 그냥 라면물보다 조금 큰, 큰 냄비물이면 돼요. 근데 그렇게 돈을 낭비를 하면서 갔다 보니까 숯은 다 탔고 물은 다 쫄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잔소리 한참 하고, 그래도 애들은 배고플 것 같아서 밥은 먹여서 버려야 될 것 같아서 다시 물 끓여라. 그리고 소세지를 줬어요. 우리 보통 소세지 한 명당 한 개 주거든요. 왜냐면 그것도 버릇돼서 물론 많이 먹을 땐 두세 개 먹고 싶지. 그렇게 모든 걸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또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부터도 항상 그래야 되는데, 이 뭐 급식비라는 게 항상 영원한 게 아니고 언젠가 끊어질 수도 있는 거라서, 그래서 항상 약간 부족한 듯이 주고요. 좀 더 줘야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한 번 더 주는 걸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한 번에 왕창 먹이는 거, 한국 스타일로 한 번 배 터지게 먹는 게 아니라 한 번 한 끼 먹고 그리고 한 번 더 줄 수 있으면 한 끼 더 주고 이렇게 하거든요. 아쉬운 듯이 해서. 근데 얘네들이 그 소세지가 한 봉지 열 개 들었는데 그걸 다 썰은 거예요. 네 명이서. 그럼 넷이서 그걸 다 먹겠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이 나는 좀 정상이 아니라고 보고요. 이미 얘네들은 굉장히 마음이 부여해졌어요. 부여해진 지 오래됐고. 그래서 오지 말라고, 여기서 자지도 말라고 해서 어제 혼재졌어요. 사람들한테는 아직 비밀로 하고 있는데 뭐 죽으면 죽으리라지 뭐. 근데 어, 겁은 안 나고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래 여태까지 내가 애들을 의지했어? 이제 진짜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가 없구나. 그리고 하나님 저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잘 잤어요? 기도하고. 음. 여기 이 사람들이 이렇게 협조를 안 하면 여기다 방 안 만들고 옆에다 만들고, 여기는 문만 달아서 일로 뛰어내린 놈은 안으로 들어 없어 없는 거야. 안으로 들어오고 싶으면 다시 뛰어서 저 코코넛 나무로 가야 되는데, 올 때는 코코넛 나무 타고 와서 쉽게 뛰어 넘어왔겠지만 다시 저 올라가는 건 쉽지 않을 거려. 예, 방은 저 옆에다 따로 만들기로 했어. 여기다 안 하고. 어. 그리고 나중에 이 사람들이 코코넛 나무 자르고 협조하면 그때 여기다 방 만들어도 늦지 않으니까. 에휴, 참 저는 온몸에 지금 땀띠가 나갔고요. 쓰라리고 다시 지난번에 한국 갈 때도 약간 그랬는데 어, 어떡할까 그러다 한국 가니까 싹 없어지더라고요. 뭐 비행기 내서 공항에 내리니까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오니까 다시 시작됐어요. 이 주, 이 주 지나니까 다시 시작됐어요. 뭐 이거를 영상을 올릴지 안 올릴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찍어봤어요. 그냥 저 사람 공사하는 거 우두커니 보다가 뭐 이런 거 우리 멍 때리면서 이 단순 반복 작업하는 거 보는 거 가끔 재밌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번 얘기해 봤어요. 어, 선교지 사람들 참 많이 좋은 사람도 많고, 어저께 쟤네 그 얘네들이 특히 이제 저 얘네 식구들이 다 좀 나쁘게 구는데 일단 저를 놀려요. 처음엔 차이니 차이니 그러고 도망가다가 여보세는 이 코코넛 이 나무 때문에 엄청 놀리고 약 올리고 일부러 약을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와서 밥 훔쳐 먹다가 들켜가, 들키니까 또 키득거리고 도망가고 밥 달라고 또 막 찾아오고 뻔뻔스럽게 문을 막 두들기고 밥 달라는 거예요. 지네들이 뭘 잘했다고 뭐 이쁜 짓을 했다고. 그래서 정말 아유 뭐 뭐야 뭐라고 욕을 해야 돼 이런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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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보기 싫어. 하여튼 그랬어요. 예. 다 그런 건 아닌데 아주 질이 낮고 영희도 양아치 같은 인간들이 있어요. 쓰레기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인간들이 있어요. 또 그런 어제도 그러는데 어제는 동네 사람들이 걔가 뭐라 그러냐면 뭐라 그러냐면 여기는 라이베리아다. 그러니까 음, 여기는 라이베리아인데 왜 네가 뭐, 뭐 내가 어때? 라이베리아니까 내가 이렇게 한- 해도 되는 거지 막 이런 식으로 하니까 동네 사람들이 나는 사실 못 알아듣겠는데 와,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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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뭐라 그러는데 그 남자애 보고 그러면 안 된다고 막 어, 어른들이 야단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잘 해나가야지. 나쁜 놈들이 있으면 또 내가 잘하면 동네 사람들이 또 내 편 들어주고 너무 버르장머리 없게 구는 놈들은 동네 사람들이 야단치고. 아 그리고 슈퍼 갔는데 어떤 남자가 또 말을 시켜서 저는 약간 또 이게 무슨 헛소리 하려나 그러고 인상을 팍 쓰고 쳐다봤는데 그 사람이 뭐라 그러는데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그래서 듣고도 싶지도 않고 그래서 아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다 그냥 그랬더니 야, 야, 자꾸 뭐라고 그래서 그 남자가 아이씨 막 나중에는 막 절망해서 그냥 미안해서 옆에 있는 애 우리 학생한테 뭐라는 거야 그랬더니 아 아까 그 남자애가 나한테 한 소리 자기가 옆에서 듣고 있었는데 걔가 잘못한 거라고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있어서 자기가 대신 사과하겠다고 미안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못 알아들어서 죄송하다고 고맙다고 그랬죠. 그냥 뭐 여기까지 그냥 한번 말씀드려봤어요.